옻나무 두드러기는 전염된다? 옻나무를 만져서 생기는 발진은 사람 간에 전염되지 않으며 접촉 부위를 제외한 다른 신체 부위로 옮겨가지도 않는다. 또한 두드러기 난 부분을 긁는다고 해서 발진이 확산되는 것은 아니지만 심하게 긁으면 발진이 오래갈 뿐 아니라 감염 위험도 있으므로 조심하는 것이 좋다. 식사 직후에는 수영하지 마라. 식사 직후에 수영하는 것이 좋지 않다는 것이 통념이지만 국가대표 수준의 강도 높은 훈련이 아니라면 취미 수준의 운동은 상관없다는 것이 정설이다. 그러나 음주 후 수영은 매우 위험하므로 절대 피해야 한다. 장 청소가 독소를 쫙 빼준다? 장은 지저분한 기관이 아니며 별다른 질병이 없다면 자연적인 배설만으로 충분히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할 수 있다. 그래도 장 청소가 하고 싶다면 물을 많이 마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